갈리오 짚고. 음, 음, 음. 이렇게 해줘. 이즈리얼이 엄청 세신, 세던데요. 아, 이즈리얼 해봤는데 진짜 진짜 각 잘 나오는 거 아니면은 그러니까 왜냐면 딜은 센데 방향을 좀 잘 맞춰줘야 되는 것 같아. 얘가 똑똑하지가 못해가지고. 그래서 막, 막 일, 일 티어 느낌 아니었어요. 제, 제 생각. 혹시 친구가 뭘 할 때 풍모룩했나요? <laughs> 아니요. 인정했어요. 정신 차려야 된다고. 근데 계속했어요. 빌드업 때 좀 맛있는 듯. 그냥 까고일이 무난할 것 같긴 한데.
그리도 헤맸지만
흐! 친구한테 롤챗 같이 하자고 하지. <laughs> 이즈를 일 열에 둬야 일 티어임? 그 이즈를 왜 일 열에 두는 거예요? 그, 그렇, 그렇게 많이들 하더라고요. 처음에 잘못 둔 건 줄 알았는데 이기고 있으니까 엎치고. 음, 음. 저거 진짜 세긴 하다, 그쵸? 맞아서 궁 빨리 쓰, 아, 어, 맞으면 아프잖아요. 괜찮아요? 피해, 피해, 피해서 그런가 보다, 그쵸? 이즈를 오른쪽에 두는 게 승률 좋다고요. 아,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아, 아, 뽀인, 뽀인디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피읍이 거의 필수라고요. 여기가 워낙 센데 이겼네요.
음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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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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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렇게까지 원한 건 아니었는데 줬으면 뭐 안 쓸 수도 없고 그쵸? 뭘 팔아라야. 뭘 팔아. 이자 봐야겠다. 나도 파, 이로파 있어야지. 학자 라이즈 가나요? 이거 처음은 라이즈 할 것 같긴 해요, 일단은. 육차원만 올리면은 삼라는 그냥 가서. 머리 깎을 때 슬리퍼 질질 끌고 다녀왔다고요? 이게 그마였던 사람의 품격. <laughs> 뭘 게임 양심 있게 해. 나도 힘들었어, 지금까지.
학교 친구들은 나 빼고 피씨방에 가네. 잘 됐어. 난 집에 도착해 건반에 손을 올리지.
음.
난 이걸 바랬어 right. 나한테는 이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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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고민되는데 좀 무겁긴 할 것 같아서 무조건 육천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
정도로 지나쳐 레미파 나를 부끄러워하네. 미안해. 말더듬는 건
뭐 이제 안 나오면 팔아야겠다. 카사딘만 나오면 되는데.
생긴 내 어두운 면들이
당황해서 롤체 배워 하셨네요, 이렇게.
불협화음. 내가 랩을 사랑했던 이유는 그거야.
아, 팔자. 이것도 그냥 해주죠. 여기까지.